네, 안녕하세요. 달세뇨필름입니다. 우리 사회, 세계 여러 나라의 자연과 문화 계속 보고 있어요. 세계 여러 나라의 자연과 문화. 펜촉을 바꿀 때가 됐어. 글씨를 더 못 쓰게 되었어. 자, 오늘은 12차시. 그치. 펜촉이 이상하죠, 지금. 글씨가 안 써진단 말이야. 펜촉을 바꿔야 돼. <laughs> 12차시를 진행할 거고요. 그리고 교과서는 46, 47, 48, 49쪽까지만 할 거예요. 46에서, 오, 진짜 펜촉을 갈아야 되겠구나. 46쪽에서 49쪽까지 진행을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Go go go! 자, 세계 여러 나라 사람들의 다양한 생활 모습을 살펴봅시다 하고 있습니다. 세계 여러 나라 사람들의 생활 모습은 매우 다양하죠. 나라마다 다양한 생활 모습이 나오는 까닭을 생각을 한번 해보고 세계 여러 나라 사람들의 생활 모습을 한번 살펴볼 건데요. 사회과 부도가 있으면 같이 보면 좋을 것 같습니다. 66쪽에서 68쪽 거의 교과서에서 다룬 내용이 비슷한데요. 일단 PDF 파일이라 얘가 좀 정신을 못 차리네. 일단 보면은 이제 1번 지역은 어디일까요? 1번 지역은 아프리카인데 뭐 케냐 정도 되지 않을까요? 이쪽에 소말리아 있고요. 2번은 인도죠. 인도. 요 아래 있는 섬이 스리랑카. 4번이 이제 여기 아시아와 유럽 사이에 껴있는 터키라는 국가입니다. 여기 터키. 그리고 8번 얘는 몽골이죠. 몽골. 울란바토르 수도를 가지고 있고 우리나라에 이제 황사를 보내는 고비 사막을 가지고 있는 몽골입니다. 9번 얘 파푸아 뉴기니 아닙니까? 여기까지는 이제 말레이시아고 여기가 파푸아 뉴기니. 이름 특이하죠? 파푸아 뉴기니. 그리고 반대쪽으로 넘어가면 여기는 뭐 3번 같은 경우에는 여기 캐나다죠. 캐나다고 여기 이제 그린란드인데 여기 이제 캐나다 북극이고요. 6번 여긴 멕시코입니다. 멕시코. 그리고 여기는 어제 지난번 강의 때 한번 얘기했는데 긴 나라잖아요. 칠레 아닌가요? 칠레. 근데 여기 위에니까 페루일 수도 있을 것 같다는 생각이 좀 드네요. 자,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 옷의 형태나 소재가 나라마다 다른 까닭은 무엇일까? 다른 거에 영향을 받은 거지. 어떤 거에 영향을 받는지 한번 보자 이겁니다. 1번입니다. 의. 의는 이제 뭐겠어요? 당연히 옷을 말하는 겁니다. Clothes. 케냐의 마사이족의 전통 복장 이름이 시카라고 하네요. 여기 뭐 케냐인가 봐요. 케냐.
<clears throat> 시카. 케냐 마사이족의 전통 복장 시카. 근데 딱 봐도 엄청 더운 곳이라서 뭔가 되게 대충 그냥 하나를 다 쓰고 있는 듯 느낌을 좀 들죠, 그렇죠? 얘 그냥 천을 그냥 대충 싸매고 있는 것 같은 느낌이 좀 살짝 있어요. 그럼 검색을 한번 해볼까요? 케냐의 시카를 한번 검색해 보겠습니다. 케냐 시카 검색. 뭐야? <laughs> 되게 웃긴다. 여기 되게 뭔가 그런 빨간색으로 만든 이유는 <laughs> 전통적으로 빨간색을 좋아하는 민족이라 그렇습니다. 뭐 <laughs> 학교 숙대인데 쳐봐도 안 나오기 때문에. 아, 그렇구나. 여기 되게 그러네요. 여기 되게 사람들이 물어본 게 되게 많아. 여기 이거는 아, 여기 있네요. 시카 케냐 마사이족의 전통 의상이라고 나오네요. 얘 검색 한번 해보면 아, 이 문서가 만들어지지 않았대. 가슴이 아프네. 지식백과 더보기. 진짜 많이 안 나왔다. 그냥 이렇게 이런 그런 케냐의 시카 사진 정도만 나와 있고 다른 얘기는 많이 없네요. 근데 뭐 빨간색인 거는 뭐 잘 모르겠고 그냥 선생님이 생각할 때는 더운 곳이니까, 그죠? 더운 곳이니까 그냥 이렇게 쓰지 않았을까라는 생각이 드네요. 인터넷이 자원의 보고라고 했는데 말이야. 두 번째는 인도의 전통 복장인 사리입니다. 사리. 인도의 전통 복장인 사리에 대해서 한번 검색을 한번 해보죠. 인도의 검색을 뭐라고 하면 되냐? 인도 사리라고 한번 해볼까요? 오, 되게 웃겨. 팔아. 심지어 18만 원에 파네요. 인도의 사리 이렇게 파네요. 자, 여기 이건가요? 이거? 인도의 사리. 어허, 그렇군요. 겉보기에는 긴 천을 둘둘 말아 입은 듯 보이지만 전통 의상답게 복잡한 양상을 지니고 있다. 길이는 최소 몇 미터씩, 긴 것은 10m. 우와, 장난 아니네. 아, 사리만 입는 것은 아니며 crop top 같은 걸 하나 더 입는다. 그렇군요. 오, 그래서인지 보수적인 인도에서 의외로 크롭티는 전통 의상에 가까운 옷으로 분류가 된다. 다른 뭐 그런 얘기는 없네. 뭐 이렇게 다른 얘기가 있었으면 좋겠는데 별로.
특별히 뭐 사리에 대한 설명이 없네. 선생님이 알고 있는 여기 나와 있네. 이거 한번 볼까요? 바느질하지 않는 옷 사리라고 나와 있습니다. 인도에 처음 갔을 때 눈길을 사로잡는 것 중 하나가 여성의 옷차림, 화려한 장신구와 함께 온몸을 휘감은 모양의 신비로운 옷 사리이다. 사리의 정체는 직사각형의 천이 사리의 전부다. 그렇군요. 대체로 너비 120cm, 길이 4에서 8m에 이르는 직물. 그렇군. 둘둘둘둘 말아 입는다. 그렇군요. 사리의 길이와 너비는 지역 및 직물의 소재에 따라 달라집니다. 여기 보면은 어떤 얘기가 나오냐면 바느질하지 않은 면직물을 몸에 둘렀다고 얘기가 나오네요. 바느질을 하지 않는다라는 얘기가 있고, 사리는 대체로 아래놓은 속치마 상의에 둘러 입는다. 그렇군요. 전통 의상이다. 뭐 이런 것은 아까 봤던 거랑 좀 비슷한 것 같습니다. 사리입니다. 사리. 그렇군. 자, 북극 지방의 이누이트족의 전통 의상 아노락. 아노락. 오우, 야, 씨, 딱 봐도 따뜻해 보이네요. 그렇죠? 이누이트족의 아노락. 자, 이누이트족 아노락 검색 한번 해보면 <laughs> 또 이거 되게 웃기네. <laughs> 학교 숙제인데. <laughs> 아, 학교 숙제 엄청 많이 있네요. 뭐 다른 내용이 없나요? 뭐 이누이트는 원래 북부 알래스카와 캐나다 그린란드 주민을 가리키며 인간이란 뜻을 가리고 있다. 어, 뭐 이누이트족 뭐 이런 것까지 알고 싶진 않고 그냥 아노락에 대해서 좀 알고 싶은데 아노락 얘기가 없네. 언어, 개썰매, 사냥, 얼음 낚시, 고래 사냥, 바다표범 사냥, 카약과 우미약. 되게 다양하게 알려주는데. 그럼 이제 옷도 좀 알려주지. 파쿠, 방한복. 파쿠? 음, 파쿠. 알래스카 복장. 이 비슷한 거 아니야? 순록으로 가죽으로 만든 옷이다. 뭐 이누인 이게 아노락인 것 같은데 그죠? 어, 시베리아 북극의 네네츠족이 입었던 전통 겨울 외투는 두툼하고 소매가 긴 파카이다. 일종의 그죠? 약간 뭐라 그럴까? 너무 추우니까 동물의 털을 이용해서 입었던 옷인 것 같죠.
케밥. 케밥은 이제 터키의 음식인데 얘 같은 경우에는 꼬치 음식, 그러니까 구워서 만든 이런 음식을 다 케밥이라고 하고요. 뉴질랜드 마오리족. 5번 뉴질랜드가 있었어? 아까 안 봤는데. 아, 잘려 있었나 보다. 5번이 어디 있어? 아, 여기 있다. 5번 여기. 여기가 뉴질랜드죠. 반지의 제왕 영화를 찍었던 곳인데 마오리족의 음식인 항이. 항이. 왠지 되게 그냥 간단해 보이는데. 뉴질랜드, 뉴질랜드 아니고 뉴질랜드 항이. 이거 왠지 이거 누르면 또 과제 물어. 어, 이거 나와 있다. 오. 자, 항이. 웅덩이 오븐에 묻은 가열된 바위를 이용해 만든 뉴질랜드 마오리족의 전통 오리다. 요리다. 그렇군요. 항이를 놓다라는 말은 웅덩이를 판다는 말과 관련이 있으며 웅덩이 속에 큰 불을 놔서 돌을 담그고, 아, 여기 보면 이런 거 사진, 이런 것 자체가 그냥 다 항이라고 하는구나. 항이 놓기 뭐 그죠? 비슷 별로 그렇게. 멕시코의 음식 타코. 타코 같은 경우에는 뭐 뭘 타코라고 하나요? 이런 거 한번 그래도 보고 갈까? 멕시코의 타코. 멕시코의 타코. 어, 터코 아니고요. 아예 타코로 검색해 주었네. 어, 멕시코의 타코가 따로 나오죠. 우리나라에서도 많이 먹으니까 그죠? 지식백과 타코 나오네요. 오, 아예 영상이 있어. EBS에서. 타코는 옥수수 가루로 만든 또르띠아 위에 각종 고기와 다양한 채소를 넣어서 쌈처럼 싸먹는 음식입니다. 그렇군요. 어허, 그렇군. 미국식으로 변형된 하드 타코, 전통적인 타코. 브리또와 함께 현재는 미국인들의 생활에서도 빼놓을 수 없는 음식. 아, 지금 미국인들이 엄청 많이 먹나 봐, 실제로. 멕시코에 유럽인이 오기 전에 타코는 현재와 생판 다른 음식으로 또르띠아에 작은 생선이나 야채를 넣어서 먹는 음식이었는데, 어허, 좀 지금은 변형이 일어났나 보죠? 그리고 타코가 아닌 브리또라고 합니다. 타코랑 브리또랑 있고, 그렇군요. 한국식 타코라는 것도 있다고. 어, 뭐야? 뭐 잘못됐나? 아니구나. 그리고 넘어가면 이제 집 모양이 있는데 이건 주잖아, 주. 아까 이거 여긴 식이었겠지. 색 음식 음식. 페루의 갈대집. 페루의 갈대집. 페루는 갈대가 많이 나나 보지? 그러니까 페루의 갈대집이라고 이렇게 있지 않을까요?
자, 페루의 갈대집 검색해 볼게요. 페루의 갈대집 검색. <laughs> 또 사람들이 엄청 갈대집에 대해서 설명해 주세요. 뭐 이런 거 되게 많이 있네. 자, 보겠습니다. 티티카카 호수라는 곳이 있는데요. 티티카카 호수 여기 보면은 어떤 게 있을까? 섬 자체가 갈대로 만들어지는데 집이나 배 등 대부분의 생활들이 갈대 없이는 이루어질 수 없는 구조다. 여기 사진 보면은 사진에도 여기 갈대 같은 거 보이잖아요. 그래서 티티카카 호수의 관광지 중에 가장 특색 있고 인기 있는 섬이니 티티카카 호수를 방문한다면 꼭 들려야 한다. 인공 갈대섬. 그러니까 다 갈대로 되어 있잖아, 그렇죠? 그래서 아, 여기는 갈대가 엄청 많이 나나 봐요, 그렇죠? 티티카카 호수라는 곳에서는 갈대가 많이 난다. 어휴, 야, 엄청나네. 그죠? 티티카카 호수. 다 뒤에 보면 사진에 보면 갈대가 있잖아요. 그렇죠? 그렇군. 이게 특정이 페루에서 뭐 이렇게 전혀 전 페루 전체에서 이제 갈대집을 짓고 산다는 얘기보다는 이제 아까 말했던 티티카카 호수 있잖아. 여기 주변에 이제 갈대가 많이 난다는 얘기겠죠. 몽골의 게르 같은 경우에는 선생님이 지난 시간에 한번 얘기를 했었는데 이제 유목 생활을 하기 때문에 빠르게 설치하고 빠르게 치워야 되는 그런 이제 집이 필요했던 거죠. 왜냐면 한 군데에서 오래 머물 수가 없으니까. 그리고 파푸아 뉴기니의 고상가옥. 왠지 이렇게 높게 있는 이유는 바닥이 뭔가 불편하지 않을까요? 불편했기 때문에 그렇게 짓지 않았을까라는 생각이 좀 살짝 들긴 하는데요. 파푸아 뉴기니의 고상가옥. 왠지 이것도 설명이 제대로 없을 것 같은데. 파푸아 뉴기니 고상가옥. 여기 잘 써있네 또. 보겠습니다. 파푸아 뉴기니는 여기에 있고요. 오, 집 가다가 오줌을 지릴 수도 있대. 파푸아 뉴기니 열대 밀림 원시 부족의 고상가옥 트리 하우스라고 불립니다. <gasps> 와, 집 가는데 이렇게 다리를, 와, 되게 낮은 집도 있는데 이게 높은 집도 있다는 거죠. 고상가옥이 생겨난 배경을 알게 된다면 다르다. 파푸아 뉴기니의 원시 부족에게 고상가옥은 전통가옥이다라고 이야기할 수 있을 겁니다. 그건 열대 지역의 공통점이기도 하지만 일부는 문명화되었거나 고산지대가 아닌 이상 전통적인 고상가옥을 채택하는 이유가 물가이던 밀림 속이던 문제는 바로 재료의 수급보다는 생존의 문제. 아, 맹수나 해충이 자꾸 덤빈다는 거지? 아, 그렇군요. 그래서 아, 이렇게 위에서 산다는 거군요. 아, 그렇구만. 이제 뭐 땅이 이상, 그러니까 이건 좀 낮은 고상가옥이라는 거죠. 저기 아까 봤을 땐 더 높은 거였잖아요. 그러니까 여기 맹수들이 덤비지 쉽게 덤비지 못하게 이런 식으로 되었다는 식으로 지금 설명이 돼 있는 것 같아요. 그리고 이제 아무래도 좀 뭔가 바닥 열기나 습기 같은 걸 좀 피할 수도 있겠죠. 열기나 습기 같은 것도 피할 수 있을 것 같기도 하고요. 비가 많이 오기 때문에 바닥이 낮으면 좀 이 비의 피해 같은 것도 많지 않을까라는 생각이 좀 들긴 하네요. 여러 가지를 좀 봤어요. 어, 세계 여러 나라의 다양한 생활 모습이 나타나는 까닭. 이거는 인도의 전통 복장 사리 아까 봤죠? 그렇죠? 뭐 10m까지 가는 직사각형의 천을 쓴다 그러고 인도 여성의 전통 복장인 사리는 길고 넓은 천 한 장 만들어졌습니다. 한쪽에 허리에 감아 매고 다른 한쪽은 어깨에 걸쳐서 밑으로 늘어뜨려 입으며 두르는 방법은 따라 입는 방법에 따라 입는 방법이 다양합니다. 여기 보면 이런 얘기가 있어요. 사리가 천 한 장으로 만들어지는 것은 힌두교에서 옷감을 자르거나 바느질하는 것을 바람직하지 않게 여기기 때문이다. 그럼 얘는 이제 종교의 영향이라고 얘기를 할 수 있겠죠. 터키의 음식 케밥입니다. 케밥은 얇게 썬 고기 조각을 구워 먹는 터키의 대표적인 요리다. 이슬람교를 믿는 터키 사람들은 주로 양고기로 케밥을 만들었어요. 양고기. 초원지대나 사막 지역에서 유목 생활을 하던 유목민들이 육류를 쉽고 간단하게 먹으려던 조각네요. 어허. 그럼 이제 종교와 또 아이고야. 종교와 또 어떤 영향이라냐? 지역의 영향. 그죠? 자연 환경의 영향을 받은 거죠. 자연 환경에서 이제 사막 지역이나 유목 생활을 하기 때문입니다. 파푸아 뉴기니의 고산가옥. 아까 얘기했겠지만 땅에서 올라오는 열기와 습기를 피하고 바람이 잘 통하게 하기 위해서 그리고 뭐 지붕이 빗물에 고이지 않도록 경사를 가파르게 만든다. 뭐 이런 얘기를 하고 있습니다. 여기선 얘기 안 했지만 뭐 그 맹수들의 그런 습격도 좀 막을 수 있을 것 같기도 해요. 그렇기 때문에 여기서 말하는 건 뭐냐면 지형, 기후, 자연환경과 풍습, 종교 같은 것들이 이제 생활 환경에 영향을 미친다라는 얘기를 하고 있는 것이죠. 자, 세계 여러 나라의 생활 모습이 다양하게 나타나는 생활 모습을 한번 생각해 볼 건데 세계 여러 나라 사람들은 다양한 모자를 씁니다. 우리나라는 그거 쓰잖아. 갓, 갓 쓰잖아. <laughs> 농담입니다.
자, 두 사람이 쓰고 있는 모자를 생각해보고 살펴보고서 쓰는 모자가 다른 까닭. 솜브레로라는 모자고 우샨카라는 느낌인데 딱 봐도 여기 시원해 보이고 약간 따뜻해 보이는 느낌 아닌가? 여기 이제 멕시코고 러시아다. 밀짚이나 펠트 같은 걸로 만드는데 펠트는 이제 양털이나 짐승 천이라고 하고 우샨카는 동물의 털로 만든다. 어떤 특징이 있는가? 얼굴과 어깨까지 햇빛을 가려줄 만큼 챙이 넓다. 모자 중앙이 높다. 왠지 더운 지방에서 쓸 것 같은 느낌적인 필링이 있잖아요. 그리고 귀와 턱까지 덮을 만큼 귀덮개가 넓다. 모자의 털이 촘촘하다. 춥다는 거지. 추워. 추우니까 좀 따뜻해야 될 거 아니에요. 그죠? 두 나라 사람들이 주로 쓰는 모자의 재료와 특징이 다른 까닭은 무엇입니까? 일단 재료는 주변에서 쉽게 구할 수 있는 재료죠. 그죠? 그러니까 주변에서 쉽게 구할 수 있는 재료를 활용해서 구할 수 있는 재료를 활용해 기후에 적응하며 살아가기 위한 모자죠. 왜냐면 덥고 추운 기후에 적응해야 되니까 기후에 적응하며 살아가기 위한 모자를 만들었다. 뭐 이 정도면 될 것 같아요. 새롭게 알게 된 점이나 궁금한 점 없는데 <laughs> 뭐 우리나라의 전통 모자 뭐 이 정도? 잘 모르겠는데. 자, 오늘은 여기까지 정도만 하면 될 것 같아요. 선생님이 뭐 선생님 뭐 담임 선생님이 뭐 이렇게 과제를 내줄 수도 있잖아요. 세계 여러 다양한 사람, 아, 세계 여러 나라 사람들이 뭐 기후나 지역의 영향을 받아서 어떤 뭐 그런 예를 사례를 조사해 와라라는 만약에 과제를 내준다고 하면은 선생님이 추천을 해주는 거는 이제 뭐 스페인의 음식 중에 빠에야라고 있어요. 빠에야. 빠에야. 이거랑 2번은 러시아의 네네츠족이라는 부족이 있어요. 전통 가옥이 그 순록의 천을 이제 가죽으로 만들거든요. 그래서 이런 것들을 한번 조사해 보면 어떨까라고 생각을 합니다. 다음 시간에는 아, 뭐 이런 것도 있겠다. 베트남 쌀국수 이런 것도 괜찮을 것 같아요. 13, 다음 차시는 환경에 따라 달라지는 세계 여러 나라 사람들의 생활 모습에 대해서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 오늘 여기까지 하고 인사하고 마치겠습니다. 안녕.